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요즘 들어 각종 규제 때문에 서울의 집값이 하락이다, 조정이다, 이럴 때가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서울의 집값은 너무 많이 올라 진입하기 부담스럽고 거기에 대출 규제까지 겹치면서 이제는 정말 청약밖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상생활이 바쁘신 우리 현대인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이천십구 년 올 한 해 분양하는 주요 단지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오늘은 이천십구 년 서울의 아파트 월별 분양 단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기억을 하셨다가 중간중간 한 번씩 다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청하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반응이 좋으면 수도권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동대문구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입니다. 바로 청량리 사 구역, 과거 집창촌을 재개발한 단지로서 총 천사백이십오 가구 중에 천이백오십삼 가구가 일반 분양이 됩니다. 앞으로 지티엑스의 거점인 청량리의 랜드마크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분양가는 조금 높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은 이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가나다 순으로 나열을 했습니다. 처음 일단 강북구고요. 미아 삼 다시 백십일 구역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 총 이백일 가구 중에 백십칠 가구를 일반 분양하고요. 다음은 구로구 고척 아이파크 이천이백오 가구 공공지원 민간임대입니다. 본인이 해당 지원 요건이 되시면 지원하시면 괜찮은 자리고요. 다음은 동작구 사당 삼 구역 푸르지오입니다. 총 오백십사 가구로 이루어져 있는 중에 백오십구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다음은 서대문구입니다. 서대문구는 홍제동 일 주택 푸르지오, 그리고 홍제역 효성 해링턴 이렇게 두 단지가 분양을 하는데, 푸르지오는 총 팔백삼십이 가구 중에 삼백삼십사 가구를 일반 분양하고요. 해링턴 같은 경우에는 천백십육 가구 중에 사백십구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자, 이렇게 이월 분양 예정 단지 알아봤고요. 다음은 삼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첫 번째는 서초구 방배동의 경남아파트 재건축입니다. 총 칠백오십팔 가구 중에 이백칠십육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자, 다음은 송파구입니다. 북위례 신도시의 가장 좋은 입지 중 하나인 계룡 리슈빌입니다. 총 사백구십사 가구 중에 사백구십사 가구가 분양이 되고요. 면적이 큰 면적으로 분양이 됩니다. 단지 하단에 장지천이 위치를 하고 있고 그 바로 밑에는 또 위례 스타필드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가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빨간색으로 칠을 해놨습니다. 자, 다음은 은평구입니다. 은평구의 녹번역에 붙어있는 이편한 세상 이 차입니다. 총 백이십팔 가구 중에 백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양천구입니다. 양천구의 신정 호반 베르디움이고요. 총 사백칠 가구 중에 이백사십 가구가 일반 분양을 합니다. 자, 다음은 중랑구입니다. 일단 구리랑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양원지구의 금강 펜테리움이 분양을 합니다. 총 사백구십 가구 중 사백구십 가구. 이렇게 삼월 분양 예정 단지 알아봤고요. 자, 다음은 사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첫 번째 강남구입니다. 개나리 사 차 재건축 아이파크입니다. 총 사백구십구 가구 중에 백삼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합니다. 두 번째는 역시 강남구고요. 디에이치 포레센트 총 백칠십삼 가구 중에 육십삼 가구로 일반 분양을 합니다. 다음은 노원구입니다. 노원구의 태릉 효성 해링턴입니다. 총 천이백팔십칠 가구 중에 오백십육 가구입니다. 자, 다음은 마포구입니다. 아현 이 구역이고요. 입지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대역하고 굉장히 가깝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현대하고 에스케이가 컨소시엄으로 아파트를 짓는데 세대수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천사백십구 가구 중에서 오십 가구만 일반 분양분이 나옵니다. 자, 다음은 서대문구입니다. 서대문구의 홍은 구역이 굉장히 많죠. 그 중에 십삼 구역 이지더 원이고요. 총 팔백이십칠 가구 중에 사백구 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은 성북구입니다. 성북구의 보문 이 구역 리슈빌입니다. 총 사백육십오 가구 중에 이백이십일 가구입니다. 보문이 좀 저평가되어 있는데 요즘에 좀 조명받고 있는 지역이죠. 다음은 송파구입니다. 송파구의 그 북위례 신도시 나오는 것들은 입지가 다 좋아요. 장지천 부근입니다. 이 호반베르디움 삼 차는 좀 멀긴 하지만 바로 위에 또 업무시설이 자리 잡기 때문에 괜찮은 지역이고 총 육백구십 가구가 분양에 나섭니다. 여기까지가 사월에 분양 예정인 단지고, 어, 수량이 꽤 되죠.
자, 이어서 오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첫 번째 강남구입니다. 강남구의 삼성 상하 이 차 래미안 총 육백칠십구 가구 중에 백십오 가구가 일반 분양에 나옵니다. 다음은 관악구입니다. 관악구의 신림 강남 아파트가 재건축돼서 현대가 시공사입니다. 총 천백사십삼 가구 중에 삼백구십구 가구가 일반 분양분으로 나옵니다. 이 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하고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자, 다음은 동대문구입니다. 일월에 동대문 롯데캐슬 스카이 육십오 개발된다고 했죠. 근데 여기는 바로 옆에 동대문 청과시장 부지입니다. 동대문 수자인이고요. 총 천백오십이 가구가 분양에 나섭니다. 주상복합이고요. 다음은 동작구입니다. 동작구의 흑석 삼 구역 자이가 분양에 나섭니다. 총 천칠백칠십이 가구 중에 사백이십팔 가구가 분양 예정이고요. 역과의 거리는 조금 멀다. 일단 구 호선인 이 흑석역까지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좀 되고 주변에 학교는 좀 많은 편이다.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영등포구입니다. 영등포구도 여의도 엠비씨 자리에 그 주상복합이 들어설 예정이거든요. 여기에 사백오십사 가구가 분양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은평구입니다. 은평구 역촌동. 예전에는 굉장히 못 사는 동네로 유명한 지역이었는데 개발되는 중이죠. 여기에 역촌 일 재건축 동부센트레빌 총 칠백사십 가구 중에 사백사십사 가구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또 송파구입니다. 북위례입니다. 호반 베르디움 오 차. 이 계룡 리슈빌하고 거의 맞은편 자리거든요. 여기가 또 칠백 가구가 분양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오월 분양 예정 단지 알아봤고요. 다음은 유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유월은 이 동작구 먼저 보겠습니다. 사당 롯데캐슬 총 오백칠 가구 중에 백오십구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그 다음 성북구 길음동 롯데캐슬입니다. 총 이천이십구 가구 중에 육백사십이 가구가 일반 분양에 나섭니다. 자, 다음은 송파구입니다. 송파구 거여 이 다시 일 구역 롯데캐슬입니다. 총 천구백사십오 가구 중에 칠백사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에 나옵니다. 다음은 서초구 서초그랑자입니다. 여기가 얼마 전에 그 래미안 리더스원 분양한 그 뒷자리거든요. 여기가 총 천사백팔십일 가구 중 이백십오 가구가 일반 분양 나옵니다. 예전 무지개 아파트 재건축. 그리고 이 용산, 용산은 인기가 상당히 많았죠. 예전에 그 오 구역 할 때도. 자, 이번에 육 구역 효창 육 구역 태영 총 삼백팔십오 가구 중에 칠십구 가구가 일반 분양 나옵니다. 여기는 역에서는 거리가 상당히 먼 편에 속합니다.
자, 다음은 양천구 신월동입니다. 신월 파라곤이고요. 총 이백구십구 가구 중에 백오십사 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자, 다음은 종로구고요. 종로 재건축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죠. 세운 삼 다시 일, 사, 오 구역하고 육 다시 삼 구역 총 천육백십이 가구, 평형수가 굉장히 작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주상복합으로 제공이 됩니다. 여기까지 유월 분양 예정 단지 여덟 개 단지 알아봤고요. 다음은 칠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칠월 영등포구의 신길 삼 구역 이 더샵 칠백구십구 가구 중에 삼백육십육 가구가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분양가가 예전 신길 분양가가 아닐 거예요. 자, 이어서 팔월의 분양 단지입니다. 칠월하고 팔월은 하나씩밖에 없네요. 자, 팔월 분양 예정 단지 강남구입니다. 대치 구마을 일 지구 대우에서 맡았고요. 총 사백팔십사 가구 중에 백구 가구입니다. 여기가 대치동 보면은 하단에 은마아파트 바로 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은 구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굉장히 많이 분양하는데 일단 강동구입니다. 강동구 둔촌주공 재건축 총 만 이천삼십이 가구 중에 오천오십육 가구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굉장히 수량이 많죠. 다음 은평구입니다. 은평구에는 그 수색증산 뉴타운의 대장주죠. 증산 이 구역 자이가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총 천삼백팔십육 가구 중에 사백육십일 가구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에스케이뷰 분양할 때 경쟁력 장난 아니었죠. 자, 다음은 성내동입니다. 성내동의 주상복합 지어진다는 점. 여기까지가 구월 분양 예정 단지고요. 굉장히 우수한 이 둔촌주공하고 증산 이 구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시월로 넘어가겠습니다. 시월에 분양 예정인 단지 첫 번째 강남구 개포 일 단지 현대가 맡았고요. 총 육천육백사십이 가구 중에 천이백십육 가구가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광진구입니다. 광진구의 이 자양아파트 재건축입니다. 코오롱이 맡았고요. 총 백육십오 가구 중에 사십이 가구가 일반 분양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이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그러니까 구의역하고 좀 가까운 쪽에 속하는 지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서초구입니다. 한신양재 신동아 파밀리에 백십이 가구 중에 이십구 가구가 일반 분양에 나옵니다. 여기는 주변에 이제 빌라촌입니다. 빌라촌이고 양재역에서 한 칠 분, 팔 분 정도 거리 걸리는 쪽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서대문구입니다. 서대문구 홍은 일 구역, 이 구역이 같이 또 분양을 하네요. 일 구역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총 사백팔십 가구 중에 삼백오십사 가구고요. 그리고 이 구역은 현대가 맡았고 오백팔 가구 중에 삼백오십 가구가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시월에 다섯 개 단지고요. 다음은 십일월 분양 예정 단지입니다. 첫 번째 동대문구부터 가보겠습니다. 동대문구 용두 육 구역 래미안이고요. 총 천사십팔 가구 중에 사백팔십 가구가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초구입니다. 서초구의 방배 오 구역 재건축입니다. 총 삼천팔십 가구 중에 천육백팔십육 가구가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고요. 어, 입지가 상당히 좋죠. 다음은 성북구입니다. 성북구의 이 장위동, 장위뉴타운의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장위 사 구역 자이구역. 총 이천팔백사십 가구 중에 천삼백사십구 가구입니다. 이 장위 사 구역도 입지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예, 경쟁률이 상당히 치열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네요. 다음은 송파구입니다. 송파구의 성지 아파트 리모델링입니다. 이 총 삼백사십 가구 중에 사십이 가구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이 한양 아파트랑 이 가락 재건축 그, 그쪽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지 여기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서대문구입니다. 서대문구는 반도 유보라 총 백구십구 가구 중에 사십이 가구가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십이월 분양 예정 단지 보시면 첫 번째 강남구입니다. 개포주공 사, 아, 자이입니다. 총 삼천삼백사십삼 가구 중에 이백삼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입니다. 주공은 원래 이렇게 일반 분양이 많이 안 나와요. 자, 다음은 이 강동구입니다. 강동구의 천호 중흥 S클래스 총 구백구십구 가구 중에 육백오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서초구입니다. 신반포 삼 차 래미안입니다. 총 이천구백칠십일 가구 중에 삼백사십육 가구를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용산구 이촌 현대 리모델링입니다. 총 칠백오십 가구 중에 구십칠 가구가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해 이천십구 년 월별 분양 단지 서울 지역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괜찮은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죠. 올해 분양을 예정한 가구 수만 해도 거의 칠만 가구에 달하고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 아파트가 거의 이만 오천 가구 정도에 해당하기 때문에 본인이 가점이 좀 높은 편이라면은 적극적으로 청약을 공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기억해 두셨다가 해당 월에 한 번씩 어떤 단지가 분양하는지 살펴보면 좋겠죠. 물론 제가 뭐 새로운 분양을 앞두고 있다 하면은 아파트 분석을 하는 영상을 올려드리긴 할 텐데 아무래도 공고가 나온 후에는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계획을 잡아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아파트 단지 하나하나 본인이 마음에 드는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 그 단지를 위주로 해서 어, 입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세요. 가격이 어떻게 주변이 형성이 돼 있고 여기 역에서는 거리가 어떻게 되고 교통은 어떠한가 이런 거를 체크를 하시고 청약에 나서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가점이 정말 높으신 분은 이 중에 하나 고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골라야겠죠. 아무쪼록 놀라운 부동산 애청자 여러분이 당첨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좌측과 우측에 또 다른 영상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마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